낚싯대는 1.75대 선상 전용대입니다. 오레가라는 다이와 제품이고 가마가츠의 G4입니다. 그 인텐샤 상급 모델이죠. 2호대 정도면 얼마 전에 1m에 가까운 부시리도 이렇게 잡아 올릴 수 있는 그런 강도를 보이고요. 낚시할 적에는 물고기 입에 걸린 바늘을 빼기 위한 용도로도 필요로 하고요. 지금은 벵에돔 선상 낚시가 주된 목표이기 때문에 아주 굵은 목줄은 필요 없고요. 전부 다 썬라인사의 블랙스트림이라는 제가 가장 신뢰하는 그 목줄을 이렇게 2.5호서부터 6호까지 다양하게 준비를 했고요. 6호를 준비한 이유는 중간에 부시리들이 엄청 많이 붙어요. 6호 목줄을 하나 준비해 간 거고요. 벵에돔 시에는 그렇게 필요는 없습니다. 그리고 고리찌를 보시면 굉장히 다양하죠. 그 조류의 여건 또는 여가 어디에 있느냐 뭐 이런 상황에 따라서 다양하게 고리찌를 홀더를 이용해서 바꿔 낄 수 있기 때문에 고리찌를 준비해 갔는데요. 사실은 선상 낚시에서는 요즘 고리찌도 수용하지 않고 조수끼만 달고 하는 경우가 요즘 많습니다. 혹시 몰라서 고리찌를 챙겨가는 거지만 조수끼로 다 낚시를 하기 때문에 오늘은 조수끼를 꽤 많은 종류를 가져갈 거예요. 보통 선상 낚시를 하더라도 아와세차다 마지나 8호에서 11호 정도를 많이 사용합니다. 이 원저리에 나오면서 딱 걸리는 아와세차다 매지나 바늘을 저는 선상에서도 원줄이나 목줄이 어떻게 빠져나가는지 형광 케미나이트까지 챙겨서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을 해볼 거고요.